빠라빠빠. 왜 이거 할 때마다 민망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온 브이알 시간인데요. 오늘 또 머리 색깔이 또 바뀌셨어요?
아, 머리 좀 염색했는데 할배 같죠, 할배.
오! 아니 머리 색깔 이, 여기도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 약간 연보라빛도 돌고요.
초할배. 그러니까. 응, 응. 근데 머리 어제 해갖고 아직 못 감아서 냄새가.
어, 아, 하여튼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Unbreakable Run입니다.
어, 뭐
달리기 게임, 달리기 게임.
멈출 수 없는 달리기 뭐 이런 건가요?
어, 그런가요?
네.
어. 오늘은 달리기 게임을 할 건데요. 이렇게 계속 지나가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장애물이 이렇게 앞에서 와요.
네.
그럼 그걸 피해야만 되는 게임입니다.
아, 약간 마인크래프트 엑스런 같은 느낌인데요?
어, 엑스원 같은 느낌인데 여튼 우리가 직접 달리진 않지만 이렇게 온몸을 다해서 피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고요.
오케이.
그래서 여튼 플레이를 바로 해볼까요?
네.
딱 보면 어떤 게임인지 아시니까.
Let's go! Let's go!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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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laughs>
<laughs> 어, 깜짝이야. 자, 여러분 브이알 착용을 했고요.
네.
해볼까요?
오, 게임 뮤직도 고를 수 있네?
어, 여기가 시작이야.
우와, 우와.
여기가 시작인데?
아, 뒤 보고 하는 거구나.
아, 그래요?
어, 근데 더 실, 실, 실감 나겠다, 이렇게 하면.
어, 그래. 내가 달릴게.
어, 어.
플레이. 야.
눌러야죠, 이거. 뭐 이렇게 누르는 게 없어요?
야, 눌러. 어, 됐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뭐야?
아, 레벨 원.
뭐라고 써 있어요? 아, 난이도에 따라서 이렇게 돼 있구나.
트레이닝, 노멀. 음, 스피드도 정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이걸로. 어, 어, 된다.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스피드는 일단 이백으로 해볼게요.
네네.
트레이닝부터 해보도록 하죠.
네.
되는 거야? 우와! 어, 이거 약도 있어. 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오.
어! 나 죽었어!
아, 뭐야, 한 번에 죽었어?
어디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잠뜰님 몸이 너무 크니까.
에?
<laughs> 에?
아, 여기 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네.
아, 숙여서.
어, 잠깐만. 야, 야. 이건 어, 어디로 가? 어, 야, 이거 어디로 가? <laughs> 일단 다시 해보죠.
네.
내 생각에 방어막을 먹어야 되나?
응, 응, 그런 것 같아. 방어막도 먹고 이거를 좀 유연하게 잘 피해야지, 이거를.
이게 근데, 어.
점프, 점프!
어, 어, 야, 야, 간 거 가.
어, 점프.
야, 야, 잠깐만.
아, 점프로 점프.
아유, 잠깐만.
어, 잘한다, 잘한다.
어, 방어막, 방어막, 방어막. 아유, 진짜.
<laughs>
<laughs> 야, 뭐야, 방어막, 방어막. 어, 좋아, 방어막.
어, 아, 방어막을 먹어야 들- 넘어갈 수 있구나, 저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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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막, 방어막.
방어막, 방어막.
야, 방어막 못 먹었어. 아유, 진짜.
아!
야, 이거 어려워, 진짜 어려워.
진짜 어려운데, 이거?
너무 정신없어.
그러니까 방어막 어떻게 먹어, 이거?
잠깐만, 얘가 스피드 올려볼까?
응. 어, 한번 올려봐봐.
이게 방어막이 내가 그냥 가면 먹어지는 건지 어떻게 이게 트레이닝이래.
그러니까.
이게 연습이라고?
어.
나 실전인 줄?
아니, 실전 아니고 이거 이렇게도 먹어지나?
그러니까.
어.
아, 손으로 되네.
아, 뭐야!
아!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잠뜰님 머리, 머리가 너무 커서 걸렸잖아요.
아니, 머리가 큰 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laughs>
어? 머리가 큰데 어떻게 해? 방어막.
그러니까.
방어막을 무조건 먹어야겠어.
방어막을 먹어야 돼, 무조건.
방어막 주세요.
음.
아,
어? 방어막 먹어도 죽는데? 방어막 먹어도 벽에 부딪히면 죽는 건가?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그럼 방어막이 뭔 소용이야?
아, 그렇네.
저건 뭐야? 저건 뭐야?
<laughs>
아, 나 진짜. 아이, 뭐야!
어, 야, 야.
야!
뭔가 이거 포복인가요, 포복?
방어막! 방어막! 까!
아, 됐다, 됐다.
자! 헛! 자! 헛! 자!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야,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 어.
야, 돌아가래. 돌아.
짜! 진짜!
아! 야, 진짜 웃기다, 니.
아,
야, 나 무슨 유격훈련 받는 줄.
어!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이게 약을 먹으면 랜덤 이펙트가 걸리는데 일단 방금까지 트레이닝이었어요.
네.
그럼 제가 노멀을 한번 해볼게요.
음. 네. 노멀은 얼마나 어려운 거야? 트레이닝이 저렇게 어려운데?
저건 뭐야?
그러니까. 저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비키세요!
<laughs> 점프, 점프, 점프!
어, 비키세요!
어, 어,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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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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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세요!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비키세요! 이게 이상한데!
<laughs> 잘한다!
아!
<laughs> 아, 점프를 너무 빨리 뛰었어.
얘 이거 이상해!
그러니까.
내가 점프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뒤에서 보면 완전 웃기겠다, 나.
<laughs> 아, 귀여워, 지금.
나 진짜 바보 같지?
아, 이거 꼬리가 달랑달랑거려.
아, 진짜?
<laughs>
야! 하나, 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비켜! 비켜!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비켜! 이!
도티 형 같은.
형광다리 같은.
<laughs>
다시, 다시. 야, 노멀 어려운데?
그러게.
뜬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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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딴.
뜬딴, 뜬딴.
이건 뭐야?
어, 저, 어, 창문 깨버렸네? 이게 봤을 때 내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
헛! 헛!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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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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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laughs>
아, 힘들어.
내가 해볼까?
어!
여러분, 그럼 제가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가시죠.
오케이, 스타트!
Let's go!
뚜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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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딴.
Let's go! 오, 오, 약간 오빠 옷이랑 비슷한 호박즙 같은 느낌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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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자, 자, 아, 점프!
오!
오케이. 자, 아, 점프! 오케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점프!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숨어, 숨어. 동전을 먹고.
야, 벌써 힘든 것 같은데, 어?
오, 오, 오!
야, 근데 왜 이렇게 쉽게 나오는 것 같냐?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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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프! 점프!
와, 대박.
점프!
야, 잘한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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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야, 근데 자, 오빠, 그렇게 하면은 한 두 판 하면 죽을걸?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나 지금 십자인대 파열된 것 같아, 약간.
어. 그치, 힘들지, 지금? <laughs> 자, 가시죠.
<laughs> 오케이, 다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디서? 뭐야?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아이고, 길을 잃었다.
<laughs> 표지판을 무시하고 있죠. 가보시죠.
나 매, 나 다른 맵 해봐도 되나?
아, 그럼요. 다른 맵 말고 그 하드 한번 해보세요.
하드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레벨 이는 아직 안 나왔어.
그니까 레벨 원, go.
하드. 얼마나 어려울까? 어!
뚠딴 뚠딴 다다다다.
딴딴딴딴딴딴.
가보세요.
이런 건 가뿐하지. 어, 뭐야, 저 뒤에 뭐야? 점프! 오케이.
그래, 저 볼 피하기 힘들.
어, 뭐야? 어, 어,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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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약 먹었다, 약 먹었다, 약 먹었다.
어, 뭐야?
<laughs> 그게 예, 알약을 먹으면은 다른 랜덤 버프가 걸리는데 막 시야 좁아지기도 하고 되게 그래요.
약 받았다, 나. <laughs> 어. 아, 그래요? 아. 야, 근데 여기 보면은 일 등은 사백육십육까지 갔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거는?
그거는 오빠가 아까 첫 판 한 것처럼 열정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laughs> 한번 해볼게요.
네. 따따빠빠빠.
아, 저거 너무 무서워.
나 저 볼이 힘들더라고.
심장 뛰는 것 같아. 어.
오, 오, 오!
쏙! 쏙.
어떻게, 어떻게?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그거, 그, <laughs> 방어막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방어막 먹어야 돼?
네.
한 번만, 한 번만. 마지막 한 판 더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시죠. 제대로 호짱의 힘을 보여줘! 호짱의 힘을 보여줘!
어, 뭐야?
오.
잠뜰이다! 안녕, 잠뜰아!
저기요?
<laughs> 잠뜰 어디가?
죽고 싶으신 거 아니죠?
<laughs> 오케이.
<laughs> 오.
이게 점프하고 다음 루트를 미리 봐놔야 돼, 이렇게. 어!
오!
어! 어!
톱니바퀴 되게 못하시네.
<laughs> 어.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네. 어떠세요? 힘드시죠, 이거?
지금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저 할 때 되게 비웃으시더니 지금 저보다 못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자, 여튼 여러분 이거 완전 운동 게임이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어, 되게 재밌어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재밌어요.
약간 그 출발 드림팀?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어, 출발 드림팀을 하는 느낌인 것 같고요.
그 느낌 확실히 났어. 어. 네.
여튼 재밌게 보셨다면 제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응, 네, 그렇다고 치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브이알 컨텐츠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
네.
그럼 이만.
빠라빠빠.